그런데 쇼핑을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블루종이라고 칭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디자인이 블루종이지? 뭐 이런 의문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, 캐주얼 봄자켓 하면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아이템이라고 생각도 들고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다고도 생각이 드는 바로 블루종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루종은 클래식함을 기반으로 포멀 웨어에서도 조금 mix and match하기에도 좋고 많은 분들이 좀 쉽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쇼핑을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블루종이라고 칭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디자인이 블루종이지? 뭐 이런 의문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는 선에서 블루종의 역사와 연출법을 가볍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블루종 어떤 아이템인지 한번 봐볼까요? 먼저 블루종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지 그 기원에 대해서 좀 말을 해보자면 사실 이것도 꽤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 설 정도만 제가 좀 알려드리자면, 첫 번째로는 천팔백 년대 초에 영어로 처음 기록된 프랑스어 블라우스에서 왔다는 설인데 그 뜻은 일꾼이나 농민의 옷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두 번째로는 천구백 년대 초반에 패션업계에서 블라우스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쓰인 게 기원이라고 하고, 디자인을 보면 블라우스처럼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블루종이 됐다는 설이 있습니다. 사실 설이라는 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금방 말씀드린 거는 가볍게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현재 뭐 골프 자켓, 해링턴 자켓, 바람막이 자켓이라고 불리는 블루종의 형태가 확립이 된 거는 천구백 년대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갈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 당시 영국 맨체스터 의류 제조업자인 존 밀러와 아이작 밀러가 바라쿠타라는 브랜드로 지 나인이라는 모델의 블루종을 만든 것이 블루종 디자인의 기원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밀러 형제가 살고 있는 맨체스터라는 곳은 비오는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rainwear 제조업체들이 그 지역에서 사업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바라쿠타였습니다. 그들이 주로 했던 건 버버리나 아쿠아스쿠텀 같은 브랜드의 rainwear를 생산하는 일이었어요. 그 사업으로 어느 정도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서 맨체스터 골프 회원 클럽도 가입을 하고 엘리트들과 어울리게 되면서 골프를 이제 치기 시작을 했는데요. 그러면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라운딩 시에도 입을 수 있는 허리 기장감의 움직임이 자유로운 디자인의 지 나인이라는 방수 지퍼 재킷을 만들게 되죠. 이는 남성 복식의 한 획을 그은 사건이 되고요. 여기서 말하는 지 나인의 G는 골프를 나타내고요. 일본에서는 뭐 스윙 재킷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즉 오리지널 블루종의 정의는요, 바라쿠타 지 나인 디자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지 나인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탭이 있는 stand-up 칼라, 니트 cuffs, 래글런 소매, 비스듬한 플랩 포켓, 클렌 타탄 안감의 면 재킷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골퍼들 뿐만 아니라 뉴질랜드, 오스트리아, 독일 등 여러 나라의 경찰서나 우체국 직원, 소방관들도 블루종 디자인을 입게 되었고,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이 디자인을 수출을 하게 되면서 정말 큰 인기를 끌었어요. 사실 그 당시 시기를 살펴보면은 전쟁 직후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군수물자 같은 것들을 입기도 했거든요. 특히 블루종은 조종사들이 입는 bomber 재킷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, 그 당시에 패션 트렌드의 흐름과도 정말 잘 맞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미국에서 블루종 스타일이 인기가 많아지게 된 거는 미디어의 영향이 꽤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제임스 딘과 엘비스 프레슬리가 입으면서 인기를 끌었고, 또한 아이비리그 대학에서도 많이 알려졌고요. 블루종을 이제 해링턴 재킷이라고 부르게 된 계기는요, 천구백육십 년대 페이튼 플레이스에서 라이언 오닐이 지 나인을 입었는데 그가 맡은 배역의 이름이 로드니 해링턴이어서 지 나인을 해링턴 재킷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. 또한 그 당시 라이프 매거진에서 흰색 블루종을 착용한 스티브 맥퀸 사진도 유명하고요. 천구백육십, 칠십 년대에는 뭐 스킨헤드나 모지족이 입으면서 반항의 상징의 의미도 지니고 있는 아이템입니다. 존 에프 케네디나 빌 클린턴, 조지 부시 등 여러 대통령들이 공식 석상에서 입은 것들만 봐도 어느 정도 격식을 차릴 수 있는 자리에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오리지널 블루종의 디자인은 바라쿠타 지 나인을 말하는 게 맞다고 느끼지만, 요즘에는 뭐 주변을 둘러보셔도 충분히 느낄 수 있으시다시피 워낙 여러 종류의 블루종 디자인들이 나오기도 하고, 사전적인 의미를 보더라도 허리를 조일 수 있는 헐렁한 상의라고 말을 하듯이 허리 부분에 뭐 벨트 스트랩이나 밴딩 등 여러 소재를 활용해서 몸에 맞게 오므려 부풀게 된 모든 모양의 재킷을 편하게 블루종이라고 칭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거의 백 년 가까이 다양한 문화에서 블루종을 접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재킷이라는 생각도 들고요. 브리티시 클래식의 대표적인 아이템이지만 뭔가 미국에서 더욱더 뜬 듯한 이런 재미있는 느낌도 드는 재킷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스타일링의 관점에 대해서 뭐 가볍게만 좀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. 바라쿠타 지 나인 같은 경우에는 뭐 타이를 매서 포멀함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입어도 잘 어울리고요. 캐주얼한 데님이나 어느 정도 루즈한 패턴의 fatigue 팬츠와도 잘 어우러지는 제품입니다. 사실 굉장히 클래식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해도 뭐 수십 년이 지나서 충분히 연출하기 쉬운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뭐 제가 입은 것 같은 요즘 많이 보이는 좀 편안하고 캐주얼한 디자인의 블루종 형태도 사실 드레스 팬츠나 데님 팬츠, chino 팬츠 등 특별한 연출법이랄 게 없이 어떠한 팬츠랑도 잘 묻어가니 본인의 아이덴티티에 맞게 자유롭게 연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블루종은 뭐 rainwear, 뭐 비즈니스 캐주얼, 스포티함 등 뭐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고 기능성 있고 다재다능한 클래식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뭐 오리지널 디자인인 지 나인 말고도 다양한 형태의 블루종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다양한 캐주얼 웨어에 활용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서 블루종을 자유롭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